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페인 스윙의 첫 번째 경기 그 마지막을 향해 나아갑니다. 2022 DP월드투어 악시오나 에스파냐 오픈 최종 라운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도움 말씀에는 정준섭 해설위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악시오나 에스파냐 오픈입니다. 2022년 10월 6일 목요일부터 9일 일요일까지 펼쳐지는 대회고요. 스페인 마드리드에 있는 마드리드 캄포 비아 클럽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대회 관전 포인트는 딱 하나입니다. 뭔가 저 사이에 별이 하나 들어가야 될 것 같죠. 존 람 선수의 꿈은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3라운드까지 현재 1위로 달리고 있었던 존 람 선수인데요. 같은 스페인의 레전드입니다. 세베 바이에스테로스와 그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을지가 오늘 최대 관건이 되겠습니다.
2018년과 19년에 이 대회 우승을 했던 존 람 선수가 올해 아주 좋은 기회를 잡아서 본인이 아주 이 우상으로 생각하는 바예스테로스의 이 기록까지 한번 타이 기록을 세우는 것도 아주 큰 목표일 텐데, 말씀하신 대로 꿈은 이루어질 것인가 한번 계속해서 지켜보시면은 그 결과 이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예, 과연 존 람의 3회 우승일지 다른 선수들의 멋진 추격일지 오늘 경기 관전 포인트로 짚어봤습니다. 자, 전반 현재까지 하이라이트 장면들 만나보겠습니다. 1번 홀에서의 존 람은 참 위기를 맞았습니다만 운이 좋다라는 느낌이었었는데요. 긴 거리 파세이브를 성공시키면서 출발을 했습니다. 여기에선 이제 스핀 컨트롤 정확하게 됐죠, 존 람이. 먼저 첫 번째 버디를 잡아냈던 홀이 바로 이 2번 홀이었습니다. 두 홀 만에 첫 번째 버디 존 람이었고요. 반면 이민우 선수는 조금 더 이제 기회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존 람의 이 티샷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바운스가 좀 강하게 되면서 넘어갔지만 또 여기서 flop shot 아주 완벽하게 구사를 했고요.
네,
이걸 파세이브로 잘 연결을 시켰습니다. 3번 홀에서는 이민우 선수의 210m에서의 이 샷이 굉장히 가깝게 붙게 되면서 여기서 이제 본인의 최종 라운드 첫 버디가 나왔었죠.
맞습니다. 존 람 선수가 2번 홀, 이민우 선수가 곧바로 뒤이어서 3번 홀에서 버디를 하나씩 잡으면서 한타차를 유지하면서 초반 페이스를 이어갔습니다. 어제도 이런 식으로 타수 차이가 줄지 않으면서 나란히 이동을 했었는데요. 오늘 파이널 라운드도 중반까지 현재 비슷한 기록 행진이 좀 이어지고 있었죠.
존람 선수 역시 4번 홀에서 한 번 더 러프에서의 샷이 기가 막히게 빼냈어요.
네.
4번 홀에서 이민우 선수는 이제 잠정구까지 쳐야 될 정도로 드라이버 샷이 약간 부정확했었던 모습이었습니다만 그래도 일단 첫 번째 공을 찾아내는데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벙커샷 이후 파세이브 시도를 했습니다만 오늘 첫 보기가 나오게 됐던 파5 4번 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6번 홀쯤부터에서는 존람이 계속해서 100야드 안쪽에서 세컨 샷 시도를 했어요. 오늘도 이 장타가 상당히 빛났던 존람. 여기에선 이제 능선을 넘어오지 못하면서 어려움이 예상됐었던 6번 홀에서 존람이 기가 막힌 버디 퍼트를 하나 보여줬습니다. 반면 이제 흔들렸던 드라이버를 잡기 위해 다시 아이언으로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했던 이민우 선수의 6번 홀. 핀 하이 붙인 이후 버디 펫 정확하게 성공을 시켰습니다. 존람 선수는 우측 러프였네요.
거의 지금 샤프트까지 내려잡고 아주 간결한 스윙을 보여줬는데
자, 예.
아쉽습니다. 깊은 러프에서의 샷이었기 때문에 원했던 그런 페이드 샷을 구사하기가 좀 어려웠죠.
그렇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25피트 정도 내리막인 홀이죠.
예.
지금 공이 살짝은 좀 잔디가 이렇게 죽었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탄 부분에 있어 보이기 때문에 높은 탄도의 샷을 치기에는 약간은 좀 불리한 이민우 선수의 두 번째 샷 위치였는데요.
네. 올라오나요? 와, 정말 조금 부족하네요.
저 멀리서 봤을 때는 뭐 거의 들어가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좋은 샷이었는데요.
맞습니다. 방향 정확했고요. 속도 죽이면서 와, 오늘 뭔가 감각이 살아있네요.
오,
이글펫 이민우 선수입니다.
내리막.
오!
와, 들어갑니다.
하하하.
이민우. 와. 자, 존람과 일단 공동선두로 올라섭니다.
이틀 연속 이글을 기록하기도 했고요.
네.
일단은 존람과 함께 지금 공동선두로 올라가는, 야, 퍼터 선택이 현명하다고 말씀드렸는데,
네.
야,
와, 지금 뭐 섬세하게 저 내려오는 퍼팅 굉장했습니다.
잘했습니다. 브레이크가 꽤 많았거든요.
네.
웬만하면은 저런 emotion을 보이지 않는 이민우 선수인데, 그래도 아주 점잖게 피스트 펌프를 한번 했습니다.
맞아요.
또 재미난 것이 지금 이 두 선수가 계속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이게 들어간다면은 벌써 존람은 19언더파까지 갈 수가 있고요.
맞습니다. 자, 어제도 이 홀에서는 일단 버디를 잡고 갔었던 존람.
집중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뭐 이걸 놓칠 존람이 아니었습니다. 오늘도 일단 존람과 이민우 선수가 또 <laughs> 함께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이동을 하고 있네요.
자, 이민우 선수가 오늘 아이언샷 할 때 우측으로 밀리는, 자, 우측 미스가 많이 나왔습니다. 뭔가 지금 템포나 이 타이밍이 좀 안 맞을 때가 있었는데 평상시보다 좀 부드럽게 치려고 했는데 이것도 좀 밀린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 그렇네요. 이민우 선수가 지금 티샷이 약간 빗나가기 때문에 반면 존람에서는 더 달아날 기회이기도 합니다. 상당히 쉬운 9번 홀. 존람, 와, 깃대 살짝 스쳐 지나가는 존람의 샷이었습니다.
와우! 홀인원 하이라이트 한 번 더 만들 뻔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야.
다른 선수도 아니고 여기에서 존람이었다면 뭐 <laughs> 거의 뭐 우승을 넘어설 법한 함성이 나올 뻔했습니다.
<laughs>
이민우 선수의 샷이 조금씩 흔들리는 가운데 존람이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계속 이어나가면서 한타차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민우 선수가 분명 뭐 스코어상으로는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만 샷 타이밍이 정확하게 좀 맞지 않는 모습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낮게 굴리는 선택을 했습니다. 이민우! 와!
오.
와, 쉽네요.
그래도 지금 이민우 선수의 흐름 자체가 계속해서 보면은 미스가 나와도 그 미스를 정말 완벽하게 어프로치로 다 지금 세이브를 하고 있거든요.
네.
이 흐름에서 또 하나의 버디가 한번 나와준다면은 정말 좋게 흐름을 이어갈 수가 있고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좀 위태위태한 것은 저러다가 이제 혹시나 파세이브가 안 됐을 때는 존람이 또 도망가게 되면은 쫓아갈 홀들이 많이 남지 않기 때문에 좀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살짝 왼편에서 갑니다.
좋습니다. 와!
존 람. 나이스 버디. 20언더파로 돌입합니다. 와, 페이스 정말 좋네요.
이 대회 3승을 향해서 정말 이제 크게 또 한 걸음 앞서가게 되는, 다가가게 되는 존 람입니다.
그렇습니다. 전반에만 버디 4개, 4타를 줄여내는데 성공을 합니다. 존 람 선수의 전반 흠잡을 데가 없었죠, 거의.
네, 보기 없이 4타를 줄였고 지금 6, 7, 8, 9 4홀에서 이제 3타를 줄였다는 점은 점점 뒤로 갈수록 흐름이 좋고 뭔가 본인의 게임을 더 찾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이 홈팬들의 아주 굉장히 일방적인 응원까지 받아가면서 지금 기세가 오를 대로 오른 존 람입니다.
네. 자, 이렇게 선두 자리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존 람 선수였고요. 오른쪽 뒷핀에 11번 홀입니다.
11번 홀이 어제도 그렇고 굉장히 어렵게 계속 플레이가 되고 있었습니다.
네.
자, 오늘도 백 나인에서는 가장 어렵게 플레이가 되고 있는 홀이 바로 이 11번 홀인데요. 자, 6번 아이언 공략이었는데요. 자, 페이드 샷으로 공략하기에는 가장 좋은 위치에 핀이 있는데 저렇게 해도 일단은 핀 하이죠.
네. 그렇죠. <laughs>
그리고 이제 오르막을 올라가긴 해야 됩니다만, 자, 버디를 하는 그런 홀이 아닙니다. 최대한 그린에 올려서 two putt으로 빨리 마무리 짓고 나가야 되는 홀이기 때문에 괜찮은 샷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번에 우승을 하게 되면은 DP월드 투어에서 8번째 우승을 하게 되고요. 이 대회에서 그렇게 바라던 세 번째 바예스테로스의 기록을 이제 타이 기록을 갖게 됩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만 봐도 약간은 좀 좌측에서 우측으로 휘어질 것 같은 그런 퍼트를 남겨놓고 있는 존 람이고요.
네. 이야, 겨냥한 방향이 들어갑니다.
존 람!
존 람. 와, 오늘 이 긴 거리 퍼팅 감각 정말 기가 막히네요.
어찌 보면은 이민우 선수와 같이 플레이하고 있는 디아호르 선수, 그리고 아마 앞조에 있는 3명 걸 다 합쳐도 아마 존 람보다
맞습니다.
존 람 거리에 성공시킨 퍼팅 거리가 안 될 수도 있을 정도로, 아, 오늘 그렇죠.
오늘 롱펫 행진입니다. 오,
이거 왼쪽인데요. 오,
오호. 백스윙이 나올 수 있을까요?
네, 잘 쳐냈어요.
예.
또 바예스테로스의 그 길을 또 쫓아가기 위해서는 이런 곳에서의 샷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우승을 하면은 더 값질 수가 있겠는데요.
그렇죠.
나무 밑에서의 샷이었기 때문에 지금 샤프트를 잡고 샷을 했는데 꽤나 좋은 컨택을 만들어냈습니다.
상당히 높게 보냈는데요. 뒤로 런이 조금 나오면서 상당히 먼 거리의 퍼팅임이 또 한 번 찾아옵니다. 약간 짧았습니다. 존람 역시 무리하지 않고 보기로 이 홀을 지나가겠다라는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전혀 무리할 필요가 없었던 상황이고 지금 어쨌든 세타의 이 쿠션이 있기 때문에 네.
네.
자, 한타를 잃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아직까지 두 타 차에 여유가 있는 존 람입니다. 네.
와, 존람은 파이널 라운드에서는 정확하게 계산을 했습니다.
잃어버렸던 한타를 바로 다시 찾으면서 더 도망갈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일단 만들어 놓고 있고요.
네.
앞서 이 홀에서 멀리 친 선수들의 티샷 거리가 나는데 뭐 370야드대 선수도 몇 명 있었고요.
<laughs> 예.
존 람도 여기서 360야드예요. 지금 보낸 거리가.
그렇죠.
웬만한 파4는 이렇게 되면은 뭐 두 번째 샷은 웨지 정도로 그냥 다 끝날 것 같은데,
그대로 홀 안으로 사라집니다. 곧바로.
침묵을 네 했어요.
네.
존 람 선수가 워낙 지금 흐름이 좋기 때문에 지켜보는 그런 입장에서 존 람 선수의 버디 펫이 들어갈 때까지 기다리는 마음이었는데 다시 한번 바운스 백에 성공을 하는 존 람입니다.
<laughs> 그렇죠. 네. 두 번째 샷입니다. 캐디가 좀 자신감을 넣어줬습니다.
자, 이런 데서 칠 때는 공이 좀 더 핫하게 날아갈 수도 있다라고 캐디가 얘기를 해줬는데요. 오!
우와, 존 람! 존 람!
오!
와! 야, 이게 깃대 맞고 나옵니다. <laughs>
존람을 위해 만들어진 대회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지금 뭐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야, 굉장하네요. 정말 뭐 같은 스페인 선수로서 현재 뭐 기록 도전부터 파이널 라운드의 이 모습까지 모든 흐름이 지금 존 람에게 향하고 있습니다.
저게
야, 정말 아쉽네요, 이건.
저렇게 안 들어가기도 어려운데요.
그러니까요. <laughs> 이글 퍼트죠.
이걸 넣게 된다면은 같이 플레이하는 쫓아오는 이민우에게 난 먼저 간다 정도의 <laughs> 메시지가 될 텐데요.
네. 들어갑니다.
<laughs>
자, 이 코스 이제 코스 레코드가 22언더파라고 자막이 나왔었는데 존 람이 일단은 그 성적을 넘어서 23언더파까지 갑니다.
오늘 분위기면은 지금 뒤에 차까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laughs> 존람이에요.
정말 뭐 다 가져가려는 건가요? <laughs> 일단 핀 왼쪽. 이야.
방향도 날아가는 동안에는 아마 존람도 뒤에 있는 차를 몇 번 생각해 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잠시 아른아른 거렸겠죠.
네.
적어도 일단 존 람은 오늘 23언더파라는 이 성적에서 만족할 생각은 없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홀에서도 충분히 뭐 one on 이후 타수 줄이기에 용이한 홀이고 지금도 버디 찬스. 와, 들어갔네요.
야.
<laughs> 야, 오늘 뭐 퍼팅에 신이 있다면 분명 존 람 몸 안에 있을 겁니다.
<laughs>
뭐 어마어마한 퍼팅감과 함께 24언더파까지 갑니다.
참, 네.
좌측으로 크게 페이드 샷을, 거의 슬라이스에 가까운 샷을 구사를 했고요.
네, 부담 없이 쳤습니다.
저기는 일단 샷도 아니고 퍼터도 아니기 때문에
네. <laughs> 그렇네요.
뭐 하나 새로 좀 생각을 해야겠습니다.
이미 함성으로 가득 차고 있어요.
존 람 선수는 본인 자신에게도 굉장히 내 자신이 자랑스럽다 이렇게 생각을 충분히 할 자격이 있고요. 그런 생각을 아마 할 겁니다.
그럼요. 사실 본인이 이제 이 대회 3회 우승을 간절히 원한다라고도 상당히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그걸 실제로 이제 실현해낸다는 것 자체가 충분히 이미 박수 받을 만한, 스스로도 뿌듯해할 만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와, <laughs> 마지막까지 날카로운 시도.
샷을 하고 지금 걸어가는 모습만 봐도 뭐 마지막에 이제 챔피언 퍼트를 제일 마지막에 한다는 그런 생각보다는 저걸 넣어서 그냥 26언더로 맞추고 싶어 했던 그런 모습이 좀 느껴졌습니다.
<laughs> 맞아요.
화끈한 그런 게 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좀 저렇게 강하게 치기도 했고, 네.
네. 참 호승심 이런 욕심 이런 것들이 긍정적으로 이 선수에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와, 존 람은 마지막 홀까지 타수를 줄이면서 이 대회 <laughs> 세 번째 우승컵을 이렇게 들어올립니다.
네.
2022 DP월드투어 악시오나 에스파냐 오픈 존 람 선수가 바이에스테로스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이렇게 스페인의 새로운 골프 영웅이 이렇게 탄생하고 있습니다.
퍼트를 하는 그 순간에 어느 한 갤러리가 Viva 세비라고 외친 만큼 세비라는 이 선수는 모든 스페인 사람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는 그런 선수인데 그 선수가 또 다 이뤄낸 그 업적을 또 스페인의 이제 골프의 신예죠.
네. <laughs>
가장 주목받는 존 람 선수가 달성을
예.
John, congratulations.
해냈습니다.
자, 존 람 선수 이번 마지막 파이널 라운드 스코어 카드 흠잡을 데 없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12번 홀 보기가 나온 이후의 플레이가 더욱더 좋았다는 점이 오늘 존 람 선수의 페이스를 증명하는 스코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중계방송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정준섭 해설위원, 저는 캐스터 정세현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